오늘도 콜라 오빠가 컨텐츠를 만들어주셨죠. 파던 열두 개 상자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씩 까야 잘 나올까? 세 개씩 까야 잘 나올까? 아, 오늘 그 숫자 삼을, 삼을 의미로 두고 세 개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주세요! 오빠 침묵은 괜찮다. 이거 쓸만하다, 침묵. 오빠 요즘 침묵이 뚜껑이 좋대요. 아, 사태 제로 좀 주세요! 주세요! 그래요. 한 번은 주고, 한 번은 안 주고. 한 번은 주고, 한 번은 안 주고. 그럼 지금 줄 차례입니다. 줄 차례. 고! 짠! 제발, 색다른 거, 읍내줄 그 투지의 검신이라도 나왔으면. <laughs> 제발, 마지막! 갑니다! 주세요! 우와. 갑옷이, 재봉사. 재봉사였나? 재봉사. 네, 오늘도 쌍구가 저에게 컨텐츠를 맡겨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, 우선. 그리고 향상된 꼭대기 달빛 인도자 판금. 보면 이거 힘 십오, 체질 십오, 캐릭터 대상 피해 방어 사 퍼센트인 달빛 인도자 판금 갑옷을 어, 맡겨줬어요. 어떡해! 아니, 제발 제발 향상도 뜰 수 있나? 잠깐만, 이십일 퍼센트의 확률로 제작 레벨 칠. 기적은 일어난다. 삼 주년 읍내에게 금손을 주시기 바랍니다. 상구에게도 기쁨을 주기 바래요. 제발 상구야 갑니다. 남자는 직진, 나 여자도 직진입니다. 제발 뜨자. 삼, 이, 가자! 제발! 아, 이거 안 뜬 거 아닌가? 아, 옆에 이게 테두리에 금색이어야 뜨는 거 아니에요? 지금 안 뜬 거 맞죠? 내 얼굴이 누렇게 떴어요? 아, 옵도 한 개. 아니, 쌍구 빵꾸도 한 개 뚫려서 미안하다, 쌍구야. <laughs> 아, 자꾸 읍내 똥손 똥손이라고 하니까 손에 똥 묻었는 줄 알고 손 빡빡 씻고 왔습니다. 아, 제발 제발 향상된 거, 어, 꼭 나오게 해주십시오. 가볼게요. 제발. 삼, 이, 일. 빛나거라, 향! 상! 제발! 아니, 이러면 테두리가 없는 거야. <laughs> 또 일 홉이야? 아, 이 홉, 이 홉. 응, 컨텐츠 주셔서 감사합니다, 오빠. 형상이 안 뜬다. 로그아웃.